도끼도끼 도끼도끼.
예? 어. 29일이면 오늘이라. 아니야. 29일은 아니지.
휴지통에 넣은 날인데.
29일은 저번 달이네.
휴지통에 넣었어.
이리와 이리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짱이 병원 갔다 오면 진짜 너무 힘들어. 커피는 2분의 1 디카페인입니다. 풀 사이즈. <laughs> 카페인 먹을까 하다가 이번 주에 진짜 커피 한 번 먹었던 것 같아. 연하게. 초음파 사진을 드디어 정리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동안 생각보다 쌓인 게 많더라고요. 산모 수첩이 아주 터지려고 합니다. <laughs> 짠! <laughs> 첫 번째 장. 여러분은 다꾸 같은 거 좋아하시나요? 저는 다꾸 같은 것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참. <laughs> 이런데 손재주가 영 없어서 이 주는 <laughs> 붙일 만한 사진이 없네. 복덩이 손. <laughs> 손가락 너무 귀엽죠? 앞만 봐도 코랑 입이 절 닮은 것 같아요. <laughs> 딸은 아빠 닮는다는데. 이건 이번 달에 가서 찍은 입체 초음파 사진이에요. 코가 양수 때문에 불어서 퍼져 보인다고 하셔가지고 내심 속으로 다행이다 생각했거든요. <laughs> 코가 너무 넙대대해요. 복덩이 초음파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는 남는 사진 다 넣을 생각이고 첫 장에는 복덩이 프로필 만들어줄 거예요. 이거 하리보 시절 너무 조그만하죠. 이때 언제 다 크나 했었는데 그새 손발이 생겼어. <laughs> 이거 초음파 보고 살짝 충격 먹었었는데 해골바가지 같죠? <laughs> 그래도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좀 많이 <laughs> 자세히 보면 많이 삐뚤빼뚤하긴 한데 앞으로 또 차곡차곡 찍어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초기 때 공갈빵일 때 사진은 부모님 집이랑 어머님 아버님 댁에 드려서 없어요. 나중에 가서 다시 달라고 <laughs> 해서 잘 모아놔야겠어요. 나중에 복덩이가 커서 보면은 조금 갬동이지 않을까. <laughs>
진짜 너무 좋아하는구나.
이리 오쇼. 여러분, 제가 아침부터 어딜 가냐면요, 출근을 합니다. <laughs> 오늘 원래 쉬는 날인데 일이 생겨서 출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참 조용한 날이 없네요. <laughs> 요즘 김밥에 너무 빠져가지고 오늘 참치, 김치, 전주 비빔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날씨도 엄청 좋은데 전혀 일은 힘들지 않은데 이렇게 뭔가 이벤트 같은 게 생기면 스트레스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모든 직장인들이 다 그렇겠지만 <laughs> 어쩌겠습니까?
그 10명 10명씩 만든 이유가 있다, 이가?
근데 고등학교 때 나중에 이제 자면 혼자 만들어도 이게
진짜 조금 뜸들일까?
<laughs> 콜라 먼저 한 입 해. 아휴. 먹자. 맛있어? 음. 음. 먹고 또 속 더부룩해서 잘못 짰다 하지 말고 먹지 마. 응? 맛있대.
아니요.
또 콘텐츠 찍니?
왜 또 이 타이밍 보는데? 귀엽네.
이 집 홍보해줄 일 있어? 그냥 대충 먹으면 되지.
난 아직 홍보할 그 정도 크기가 안 되거든요. 엄마 오면 좀 줘야겠다. 응? 응. 이거 먹어볼래? 진짜 맛없다. 김밥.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출근해서 먹을 간식 챙기고 프로틴 가져가서 마실게요. 어제 떡볶이랑 김밥 먹어서 그런가? 배가 별로 안 고파서 아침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혹시 좀 배고프면 간식으로 먹으려고 챙겼고, 오늘은 그냥 이렇게 깔끔한 흰색 셔츠에 <laughs> 슬랙스 입었습니다.
좀 일찍 나가서 차에 기름도 넣고 커피가 너무 마시고 싶어서 커피를 마실까 생각 중이에요. 그러면 출근해보겠습니다. 안녕. 오늘의 복덩이. 오늘 좀 괜시리 기분이 좋네요. <laughs> 오늘부터 바쁜 연휴의 시작인데 다들 추석인데 뭘 하시나요? 어른들 집에 가셨나요? 저는 당일 하루 쉬기 때문에 원래 당일에도 못 쉴 것 같았었는데 다행히 당일에 쉴 수 있게 돼서 <laughs> 추석 당일에는 하루 쉴 것 같고 그 앞뒤 연휴에는 계속 출근을 아마 해야 되지 싶어요. 또 연휴 지나면 일이 없기 때문에 조금 일이 없는 건 아니지만 조금 조용해지기 때문에 화이팅해서 출근을 해봅니다. 아침에 출근한다고 나오는데 아파트 단지에서 기름, 그 전 굽는 기름 냄새가 나더라고요. 아, 나 빼고 다들 명절이네. <laughs> 그러면서 출근을 합니다.